이분이 교통사고가 나셔가지고 고개가 아프다 그랬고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어디까지 보입니까? 눈으로 보이는데. 어, 눈으로 보이는데 어디까지 보이는지. 손으로. 여기까지. 자, 이쪽으로는 어디까지 보이는지. 여기까지. 자, 뒤로 적혀보세요. 어디까지 보이죠? 자, 앞으로 숙여보세요. 상당히 좀 불편해요, 이분이. 근데 제가 이분을 삼 분이 안 걸릴 것 같아요. 해결해 주는데. 제가 시작하면요, 팔을요, 이렇게 들었다 놨다 여섯 번만 해주세요. 이렇게, 빨리. 자, 고개는 살짝 C자 커브로. 제가 오 번하고 육 번을 눌러, 누를 테니까 만세를 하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빨리빨리 팔 피고, 팔 피세요. 둘, 팔 피고, 팔 피고, 팔 피세요. 다시 여섯 번. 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자, 놓으세요. 목 주변의 근육이 너무 굳어 있었어요. 숨, 숨 쉬고, 숨 뱉고 후. 자, 왼쪽으로 돌려, 오른쪽 돌려보세요.
생각해가지고
자, 이쪽은요.
어,
<laughs> 뒤로, 뒤로.
어, 들어가요.
네, 앞으로도. 아까랑 얼만큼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요.
응? 여러분들 볼 때 너무 좋죠?
네.
잠깐이잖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고객은 때로는 그런 걸 얘기해요. 나한테 우리가 슈퍼맨이길 원해. 한 번에 뭘 해결해 주길 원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저격수처럼 보여주지 않으면 고객은 여러분들을 신뢰하지 않아요. 제가 여기까지 해놓고요. 이분을 지금 어딜 풀 거냐면 머리가 나 있는 요 두피를 풀어볼게요. 아까랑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머리가 나 있는 부분. 자, 머리랑 연결되어 있는 두피 라인. 자, 지금 두피 중에서도 머리가 아니라 머리카락하고 얼굴하고 경계 부분을 풀었잖아요. 자, 좌측으로 돌려보세요.
어,
응, 또.
어, 신기해.
또. 그죠?
어, 어.
그죠? 음.
완전 넘어가요.
너무 그죠? 신기하죠? 자.